다시 다시 풍자 풍자 풍자.
반대 조심, 반대 조심. 아! 오늘의 멍청상.
나 죽는다.
안 돼!
오늘의 멍청상.
풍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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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자. 우와 미친.
아, 이거 어떡하냐? 아니야, 깰 수 있어, 나. 어.
잠깐만.
왜 그래요? 왜 레이저 맞은 사람처럼 그러고 그래?
맞았어요.
내가 할게요.
아, 씨발!
아 미친.
아, 나 씨발! 씨발!
아.
어, 잠깐만!
아.
아, 나 갇혔어.
어떡해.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이거 할 수 있어. 쌉 가능이야.
제가 안 가셨잖아요.
와, 이거 개 멋있어.
아, 개멋있어, 에린님.
개멋있어. 좋아, 좋아, 좋아.
오!
죽는다, 나 죽는다. 나 이거 100% 죽는다.
우와. 와 과실 감사합니다.
와!
아, 씨발.
에리님, 제가
12초 12초 천천히 천천히.
조금 더
아 천천히가 안 되네.
아니야, 스킬 뿌려.
스킬 하나만 더 뿌리고 가세요.
오.
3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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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초.
오.
아이고, 죽었어.
응, 안 돼.
어떡하지?
맞아요. 풍차가 제일 좋다. 어? 네? 조심해요. 그거 풍차 나올 것 같아요. 풍차, 풍차, 풍차. 풍차, 풍차, 풍차 조심, 풍차 조심.
칸?
우와!
안 돼.
뭐 어떻게 해야 돼?
와, 사셨어, 사셨어.
과실의 힘입니다. 우와! 과실 감사합니다. 아, 과실 가시다, 진짜.
과실 짱이.
달려.
씨발, 과실 감사합니다! 과실은 신입니다.
아, 님들 진짜 사이비 같아!
과실은 신입니다.
나이스.
와! 이렇게네.
야, 힘들었어, 너무.